최근 오태민 작가님 덕분에 오백만 원이라는 꽁돈이 생겼는데요. 바로 오태민 작가가 이천이십이 년에 발매한 메타버스와 돈의 미래라는 책 때문입니다. 사실 책보다는 책 안에 들어있는 쿠폰이 덕택인데요. 쿠폰 안에는 비트모빅 코인이란 것을 열 개부터 서른 개까지 얻을 수 있는 쿠폰 코드가 들어있습니다. 바로 이 비트모빅 코인이 현재 십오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무려 최소 이백만 원부터 최대 육백만 원까지의 가치를 지닌 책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비트모빅 코인은 정말 미래의 가치가 있는 코인일까요? 비트모빅에 관한 이야기와 책의 저자인 오태민 작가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태민이란? 오태민 작가님은 오태버스 주식회사의 대표이자 건국대학교 정보통신대학원 블록체인 학과 겸임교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우연한 기회로 비트코인을 접하게 되었고 그 이후 깊은 사유와 인문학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비트코인을 해석하고 널리 알리고 계십니다. 유튜브 채널 지혜의 족보는 그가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자유롭게 전하고 대중과 소통하는 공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약 오 년간 한경비즈니스의 비트코인 칠을 연재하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육십팔에서 공영방송 최초로 비트코인을 주제로 한 강연인 오태민의 나만 모르는 비트코인 십이에이 방영될 정도로 비트코인에 대한 그의 논리와 설명은 많은 이들에게 필수적인 정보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경영학과 재학 중에는 네트워크 세계의 도래와 탈중앙, 분산 시스템으로의 전환을 주장한 여백의 질서 천구백구십삼 회 출판을 주도한 것을 시작으로 꾸준한 출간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저서로는 여백의 질서 천구백구십삼, 마중물 논술 이천칠, 인문학적 상상력 이천십이, 경제학적 상상력 이천십삼, 비트코인은 강했다 이천십사, 스마트 contract 신뢰혁명 이천십팔, 비트코인, 지혜의 족보 이천이십, 메타버스와 돈의 미래 이천이십이 등이 있습니다. 네이버 작가 소개에서는 그가 다수의 책을 저술한 작가이자 대학원 교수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알기 전부터 지속적으로 인문학 서적을 집필해온 만큼 인문학에 대한 그의 깊고 뛰어난 조예가 돋보입니다. 최근에는 airdrop이나 해외 프로젝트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지만 crypto 올드비들은 지혜의 족보 채널을 통해 그를 잘 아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에는 채널의 방향을 라이브 방송 및 현실 중심으로 전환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는 거의 십 년째로 세계적으로 비트코인에 몰두하고 있으며 인문학적으로 비트코인을 해석하고 표현하는 능력에서는 국내에서 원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비트모빅이란? 비트코인의 십 주년을 축하하며 하드포크한 작업 증명 파워코인이 바로 비트모빅 코인입니다. 현재 오태민 작가의 오태버스가 운명 중이며 오태민 작가는 과거 다른 기업에서 사업을 위해 굿노드 체인으로 시작하여 나중에 모빅코인으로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비트모빅 코인의 시작은 굿노드 체인 코인에서 출발했습니다. 오태민 작가가 유명인의 디엔에이 정보를 코인에 넣어 판매하는 독특한 아이디어로 회사를 설립하였으나 처음에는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다시 주목받아 떠오르고 있는 코인으로 비트코인에 사양된 코인을 개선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트모빅 코인은 GNC 코인에서 시작되어 오태민 작가의 창작과 비전으로 발전해왔습니다. 현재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며 최근에는 이름이 모비코인에서 비트모빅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모비코인의 특이한 현상인 모비코인 현상은 스스로 가격을 갖는 현상으로 다른 코인과 달리 거래소의 상장을 목표로 하지 않습니다. 모비코인은 비트코인의 확대 현상을 재현하고자 하며 스스로 가치를 창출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빅코인은 무료 나눔 행사를 통해 시작되었지만 개인의 노력과 비용이 투입되면서 가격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화폐 현상과 유사하지만 더 근접한 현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비트모빅은 오태버스 재단이 보유하고 있는데 현재 육백만 개의 유통량을 제외한 천사백만 개는 재단에서 소유하고 있습니다. 재단 보유량은 모빅을 상징적으로 활용하고 대기업의 참여를 유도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재단 보유량은 코인의 위기 대응을 위한 자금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비트모빅 사야 할까? 비트모빅의 발행량을 계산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청구될 물량은 약 천칠백만 천팔백만 개입니다. 오태버스 발행 물량은 약 이천만 개 천구백팔십만 개 익스플러이며 채굴자 물량은 약 이백만 개로 예상됩니다. 이를 종발행량으로 계산하면 총 사천만 개가 됩니다. 발행 물량 이천만 개의 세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놈 프로젝트 시절 백만 개 정도는 행사로 나눠졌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치가 없어서 다들 버렸을 것으로 추정. 관악산, 계룡산, 한라산, 미국, 호주 드롭으로 사백만 개가 발행되었습니다. 복원시드 분실 코인이 오십만 개로 예상됩니다. 도서, 강연, 해킹게임 등에서 나눠진 삼십만 개가 있습니다. 천사백만 개는 봉인된 상태입니다. 현재 가격은 개당 십오만 원이므로 십오만 원을 사천만 개에 곱하면 육조 원이 됩니다. 이는 전체 코인 시총에서 십 위권대에 드는 규모입니다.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따라 형성되기 때문에 비싸다 싸다는 명확한 판단은 어렵습니다. 현재는 기존 소유자들이 주로 활동하는 구간으로 생각되며 신중한 판단 후 매수 매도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비트모빅은 어디서 구매할 수 있을까? 비트모빅은 비상장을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구매하려면 피이피로 만나거나 카톡의 오픈 채팅방을 활용해야 합니다. 가장 간편한 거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픈 카톡에서 모빅 거래방에 입장합니다. 거래방 방장에게 거래 의사를 표시합니다. 방장에게 십일 톡을 보내어 거래할 모빅의 양과 가격을 물어봅니다. 거래방 방장은 신뢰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안내에 따라 송금할 계좌번호와 송금 금액을 제공해줍니다. 모빅을 사는 개수와 시세에 맞는 금액을 미리 입금하고 모빅을 받을 지갑 주소를 방장에게 전송하면 방장이 확인 후 모빅을 전송해줍니다. 처음 거래하는 경우 방장에게 상세한 절차에 대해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방장은 현재 거래되는 가격보다 비싸게 팔기 때문에 찜찜하다면 피이피 거래도 가능합니다. 각종 오픈 채팅방에서 모빅 거래방을 찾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카톡 오픈 채팅에서 십일 채팅방을 만들어 거래를 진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십일 채팅방을 만들고 해당 채팅방에 매수 또는 매도, 모빅 개수, 원하는 닉네임을 기입한 후 오픈 채팅에서 검색하면 관련 거래방이 나옵니다. 거래방에 들어가서 매매를 진행하면 됩니다. 거래 방법은 수요와 공급에 따라 가격이 형성되므로 신중한 판단 후 거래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오태민 작가님 외 비트모빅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마지막으로 코인 관련 자금 출처 및 세금 조사는 김영삼 세무사입니다.